착각, 착각. 아, 우리 뭐예요? 하나, 예, 아, 방송 전에 착각 착각했더니, 그렇죠?
네.
아, 놀라셨겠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다시 찾아왔습니다. 라텍스 베개 소개해드릴 저는 꽃중년 이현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에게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라텍스 베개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쇼호스트 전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뭐, 라텍스 베개는 워낙 인기가 있고요.
아, 이거 뭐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 싶어요.
그렇죠. 특히 또 얼마 전에 또 제가 윤미 씨랑, 아, 민소희 씨랑, 윤미 씨랑, 민소희 씨랑 같이 방송을 또 판매, 몰라요.
네. 네. 윤미 씨는 누군가요?
민소희 씨랑 방송을 또 판매됐었는데, 근데 왜냐면 그분이 선택했던 그거였어요.
<laughs> 아, 진짜요? 와우.
왜냐면 지나가다가 베개 가격을 봤는데 너무 비싸다는 거죠.
네. 그쵸.
그렇죠.
라텍스 비싸요.
그냥 베개인데도 불구하고 4만 원 주고 이제 시작을 했던 가격이 있대요. 근데 오늘은 저희들이 정말 저렴한 거로 18,800원부터 시작하는 소셜 쇼핑보다 20% 저렴한 가격으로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네.
중요한 건 저희들 이제 하나하나 컬러들을 좀 보여드릴 텐데 컬러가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
네. 네.
우리 뭐 하러 사러 가면 이 컬러는 없어요. 아, 좀 더 파란색인데 조금 더 옅은 파란 없을까 이런 얘기할 때 없어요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오늘 컬러 보시게 되면 깜놀하고요. 그리고 가격 보셔도 깜놀하고요.
네. 저는 무엇보다 이 라텍스가 합성 라텍스 많은데요.
네. 네. 아, 전혀
오늘 천연 라텍스라는 게 깜놀했습니다.
깜놀했습니다.
네.
왜냐면 천연은 구할 수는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그거죠. 가격이. 아니 뭐 비싼 돈 주고 천연 라텍스 구하지 못하는 사람 있어요? 없죠.
그럼요, 그럼요.
아예 다 구해요, 그건.
그럼요.
하지만
이겁니다, 이겁니다.
난 모르는구나. 요거, 아니, 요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에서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에서는 정말 저렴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드리고 있고요.
이거예요, 이거. 네네. 요렇게, 요렇게. 네.
특히 이제 저희들이 여기 body pillow까지 가격을 보시게 되면 정말 어마무시한 가격을 저희들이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보시면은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렇죠?
일단 베개 사이즈 같은 경우는요, small, medium, large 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요, 어린아이서부터 이렇게 넓게 사용하시고자 하는 청장년층까지도 다 쓰실 수 있는 사이즈로 되어 있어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사이즈만 준비되어 있는 건 아니죠.
그렇죠.
네.
이게 커버가 어마무시하게 많고요.
네.
그러니까 이 컬러가 많다는 것도 좋지만 이제는 아예 재질도 다른 게 있어요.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면 먼저 저희들 보여드릴 베개 사이즈 모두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네. 네, 오늘 지금 샘플로 가져온 사이즈는 미디움이고요.
나 그거 좋아요. 원래 그 고기 먹을 때도 미디움. 왜 이래. 어떡하지?
전 바짝.
오늘 좀 전에 내가 101 얘기하다 했더니 개감 떨어졌다.
101이요? 아니, 근데 101.
101.
그러니까 101?
101? <laughs> 여러분! 101! 아, 미안하다. 이거 안 되겠다. 아, 우리 남들이 다 욕해요.
근데 웃었어.
웃었어! 웃기나 봐! <laughs> 웃긴가 봐!
아재야.
저분 아재야.
<laughs> 피카츄님 아재예요.
우리 다 아재예요. 좋아요.
근데 101이랑 정말 비슷한 점이 있어요.
아재였어요. 네.
오늘 라텍스 베개가 무슨 색깔을 뽑아도요, 정말 괜찮다는 거.
뭐야? 아, 이거 어떻게 pick me 어느 거 뽑아야 될지.
Pick me, pick me, pick me요.
그죠?
뭘 뽑아도, 네.
뭘 뽑을지 모르는.
네.
자, 먼저 라텍스 베개 다 좋은 건 아시지만 잠깐 설명드리면 이게 지금 한 7년 전인가 8년 전에 저희 어머니께 처음으로 이제 동남아 갔다가 저한테 사줬던.
네. 꼭 사와야 되는 필수품 중에 하나가 라텍스였는데요.
그렇죠. 필수품 중에 하나죠. 네.
근데 그거 아세요?
뭐야?
이제 라텍스로 유명한 게 이게 아무래도 고무나무에서 나오는 성분이 주 원료잖아요.
그렇죠. 고무나무. 고무.
네, 그렇다 보니까 더운 나라에서만 날 수밖에 없어요.
없죠?
근데 오히려 천연 라텍스라 하면요, 그 고무나무 성분이 무려 80% 이상이 돼야지만 천연이라는 이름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아.
기존에 여러 라텍스가 있어요.
네.
뭐 합성 라텍스도 있고요.
있죠?
저렴이들로 좀 알아보자면 합성 라텍스도 있고 여러 가지 재질이 있습니다.
저렴이. 네.
근데 천연 라텍스라는 이름을 받으려면 80% 이상 고무, 그 천연 고무 원료로만 되어야 된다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런 이제 외국 가서 사오실 수 있어요. 왜냐면 필수 품목이었어요. 맨 끝에.
그때 그 전에 필수 품목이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뭐 발리를 가신 분들도 사오시고요.
그럼요. 태국 가시면 분들 사시고.
태국 가신 분들도 사오시고요.
네.
그랬는데 사실 거기서는요, 그 천연인지 아닌지 인증 못 받고 가지고 와요.
아, 우리 내가 썼던 게 천년인지 아닌지 나도 모르겠네.
모르죠. 모르죠.
아이고.
천연인지 아닌지는요, 사가지고 바로는 몰라요. 또 사용해 보시면 아는데요.
그러니까 모르죠.
합성 라텍스 같은 경우는요, 관리를 좀 잘해주셔도 2, 3년 정도 사용하시면은 갈라지고 이렇게 부셔져요.
이게 갈라지더라고요. 아, 맞아요.
이게 뭐라 그러죠? 이렇게 굳어지는 형상이 있더라고요. 근데 천연 라텍스 같은 경우는요, 관리 잘 해주시면은 무려 10년까지 거뜬히 사용이 가능하시다는 거예요.
저희들한테도 이제 딱 공부를 하고 상품을 알아갔을 때 10년이란 그 기간 때문에 깜짝 놀랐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네.
계속 얘기하지만 저희들은 아, 이거 필요한가가 아니에요. 잘 보세요. 베개 안 베는 선생님은 없잖아요. 다 베개, 다 집에 한 두 개쯤 <laughs> 있잖아요.
그렇죠.
그쵸? 두 개 뭐예요?
두 개가 맞나요?
아, 이제 가족이 많으시면 더 많겠지만, 자, 그러면 잠은 또 매일 안 주무신 분도 없겠죠?
네.
다 주무시겠죠?
그렇죠. 잠도 다 자고요.
네.
그리고 요즘에 제가 좀 제일 공감하는 얘기예요. 잠이 보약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잠이 보약입니다.